탑차가 사고가 나서 차량 입고하게 되었습니다. 중고탑으로 교체 예정이고 택배하시던 하이탑인데 뒤에서 그 추돌 사고가 나서 중고탑 교체하러 오셨습니다. 저희는 중고탑을 여기 보유를 또 하고 있어서 상태 좋은 하이탑을 올릴 예정입니다. 큰 적재함을 탈거한 모습입니다. 이제 차량 이제 샤시라고 하는데 샤시 채롭게 이렇게 탑을 큰 걸 드러내면 이런 모습으로 나옵니다. 단순하게 되어 있죠. 네. 지금 저기 중고탑 준비해서 지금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이탑이고 요새 택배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물건이 좀 귀한 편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네, 크레인으로 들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. 네, 준비한 탑을 장착하고 있습니다. 잘 장착되었습니다. 탑차 위에 달릴 스포일러도 준비해 놨고, 이제 탑은 장착해서 조립 중에 있습니다. 하이탑입니다.
나는 뭘로 가지고.